과연 누가 베이스를 맡게 되었을까요?
붐붐붐붐 베이스 붐붐붐붐. 아, 여기서 해도 돼요? 저 진짜 여기서 하면은 아, 내 분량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큰일이네 그냥. 함부로 오락실에서 안 하거든요. 아, 그냥 큰일이네. 어, 깜짝이야.
은비야. 거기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언니 되게 오늘 멋있게 입고 왔네. 오늘 뭐예요? 블랙. 아, 블랙으로 입고.
다들 보이셨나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오늘이 베이스를 두고 맞짱 뜨는 날입니다.
맞아.
제가 오늘 심판을 보려고 이 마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맞짱의 장소 괜찮으신가요?
여기는 뭐.
아니, 얘나가 아까부터 너무 허세를 부려.
이길 수 있다고요?
여기에 오면은 맨 처음에 와서 한 말이 뭐냐면 아, 여기 오면 언니들 분량 안 나올 텐데. <laughs>
진짜 진심으로 걱정돼요, 진짜.
진짜 어이없어. 내가 게임을 잘 못해. 안 해봤어. 중학교 때 넷마블 테트리스가 마지막으로 한 게 끝이야. 은비는 잘하나, 은비?
아, 저는 재간둥이. 네, 전 재간둥이죠.
<laughs> 그만해, 이거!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필요 없어요.
아니야, 써야 돼.
이렇게 건방지게 나오면
아, 그래요?
머스트.
주고 싶지 않은데.
아, 오케이.
네.
제가 두 번 하면 안 되나요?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중간에 너가 나비로 변해서 날아가면 가능해. 알겠지?
랄랄라 나비라라 바람아 바람아.
나비를 이렇게 크게 바꿔 온 거야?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낭만걸과 순정결의 대결, 베이스를 두고 시작합니다.
수정이야!
Let's go! 자신 있는 예나부터 갈까요?
전 지금 오자마자 저 풍선이 눈에 보이긴 한데
풍선?
아, 저거 풍선 다트 게임.
저거 괜찮아. 응. 다 쏘아버리면 어떡하냐 이거.
선 넘으면 내 거니까 너 조심해라.
얘는 6번입니다.
야, 순정 있게 던져라, 순정 거라. 와!
이건 힘이거든요.
순정걸!
그래. 확률이야, 지금.
아! 아, 이거 6개밖에 없는데!
별거 없네.
역시 말만 잘했던 거였어요.
반반이네. 반반의 확률이야, 지금.
오늘 분량 안 나오겠네. 딱 3개 하셨습니다.
좋아, 좋아. 이 정도면 해볼만해. 순정걸.
오락실에서 안 하거든요.
뭐, 호언 장담한 거 치고는 그저 그런데?
근데 왜냐면 처음 스타트는 또 우리 언니 기집을까봐.
<laughs> 기지골빠가? 기지골빠가? 자, 나 낭만거리 간다.
낭만걸 한 5개 할 것 같은데.
아, 나 이런 것도 처음 해봐.
아, 잘할 것 같아. 아, 잘할 것 같아.
<laughs> 뭐야?
어, 잘한다.
야, 어떡하냐?
그렇지. 아, 그래.
감을 잃으셨다.
힘이 있어야 된다고요.
아, 그래. 야, 하나만 더 하면 돼.
아, 잠깐만. 하나 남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동점으로.
이렇게 무승부로 끝나다니. 와, 이 선생님
아, 야.
아!
야, 행운도 낭만이다. 야, 정열걸.
과연 이 게임의 승자는?
6!
6 나올 수 있는 거. 정열걸이 6을 만들어줘서.
오!
야, 6!
은비 찬스.
아니, 뭐야! 아, 이 언니 도움이 안 되네.
아, 일단 해봐. 너 4 이하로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야. 어?
오!
난 은비 찬스로 내가 6이 아닐까 싶네.
아, 재재 언니가 6
<laughs>
야,
당첨입니다.
뭐야!
낭만걸 승리!
야, 1대 0이다, 그치?
아, 이렇게.
네, 낭만걸 승리!
야.
아니, 뭐, 스타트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이제 스타트니까.
자, 다음 거를 해봐. 다음 거.
이건 뭐예요?
<clears throat> 미안한데 저
거야?
키티는 죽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제 귀가 많이 내려가는데요.
근데 불쌍해서 못 쏘겠다. 얘는 패스할까요? 불쌍해서 해보고 싶긴 한데.
해봐.
가시죠.
갈까요? 해도 돼요?
네.
네.
자, 낭만걸 갑니다.
이야, 낭만걸 좀 자세가 제대로 됐습니다.
어? 야, 이거 안 되네?
낭만걸!
어? 아니, 스티치 왜 안 되지? 오!
귀 맞았네.
귀가 내려간 이유가 있네. 어, 안 되는데요, 쌤?
아, 베이스는 또 제게 되겠네요.
살짝 오른쪽?
어쩔 수 있다.
은색 바다 보였을 때.
이건 또 이제 게임이 또.
살짝 오른쪽? 와! 와! 살짝 오른쪽? 와! 자, 리라쿠마 친구로 가볼까? 기분이 안 좋네, 제가. 그지?
코가 땅.
와!
오케이. 자.
2개 성공!
여기서 할게요.
아, 그래. 정열걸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정열걸 미안하지만 오늘은 중계만 해줘야겠어요.
정령의 걸한테도.
네, 잠깐만. 쟤 너무 앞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야! 선 넘지 말랬어! 야, 야, 그거는 바로 안 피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누가 이러고
안 보고 있을 때 빨리 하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너 순정이 없.
와! 스티치, 스티치!
너 순정이 없. 오!
와!
야, 스티치를 넘겼어?
에이, 그냥 별거 아니에요.
<laughs> 오!
와!
아니, 잘하네.
요 게임은 요런 거다.
아니, 잘하네.
그냥 이렇게. 아, 뭐야?
야, 쟤 삐졌는데? 야, 쟤 삐졌는데?
아, 뭐야? 아, 쟤 뭐야?
라스트 팡입니다, 라스트 팡. 오!
와!
오, 야, 두 배로 더 맞췄어.
4개나 지금 했어요, 언니.
와, 나 인형 준대요. 이거 언니가 이거 갖고 싶다 그래서 제가 순정 있게 이것도 주려고 선물해.
아, 정열걸 갖고 싶었어?
언니, 완전 순정이죠.
야, 너 진짜 순정파다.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싶은 것보다 우리 정열걸이 갖고 싶은 걸 고른 거잖아.
주려고. 아이, 언니.
네!
순정이 넘친다, 야.
우리 언니 이거 쓰고 해요.
순정걸. 최예나 씨 성공입니다. 1대1.
오케이. 자, 괜찮아.
순정걸과 낭만걸의 바이크 대결 시작합니다.
아,
재재 언니가 이기고 있어, 대박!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니야!
지금 빨리 분발하셔야 돼요.
가만히 있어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뭐야! 어머.
우와!
아!
야, 바이크도 졌어.
자, 그러면 순정걸 성공으로 지금 2대 1입니다.
저한테 공이 있어요?
너 골도 낭만이다! 야! 예! 역전도 낭만이다!
낭만걸의 승리!
아, 너무 덥다.
잠깐만, 그럼 2대 2예요. 지금 딱 2대 2.
뭐 할까요? 마지막 게임.
네. 아니, 이러다가 날 새겠어요. 그냥 베이스를 쳐보고 결정하는 거 어때?
베이스?
직접 쳐보고.
고등학교 선배들 중에 베이스로 유명하신 분이 있어. 누구냐면! 저 약간 한 40년 된 것 같아, 그치?
네. 응.
여기 다 저기 쩔어요.
이런 데는 저기 얼마 정도 하나? 각 나오나요?
아, 여기 좀 나오죠.
임장 은비 선생님.
왜냐하면 여기가 뜰 만큼 지금 떴어요.
아, 그치.
<laughs>
어떻게 이런 걸 다 알아?
바로 저 커피 프린스란 말이야.
어른들 대화 같아.
평당 얼마 정도면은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건 없죠, 언니.
없어?
오늘이 제일 싼 거예요. <laughs> 체리필터 선배님 건물은 그러면 건물주인 건가요?
그거 물어봐야 되죠.
그거 한번 여쭤봐야겠다.
어, 너무 낭만 있다, 여기.
둔둔둔둔 메이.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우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대박, 안녕하세요.
중경고 선배님?
안녕.
09년도 졸업 이은재라고 합니다.
15년도 졸업 연인군이야. 반가워.
반갑습니다, 선배님. 아, 이렇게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네, 일단 앉으세요.
네.
네.
어, 너무 낭만 있다, 여기. 이야.
깜짝 놀랐어요.
왜요, 왜요?
중경고등학교 나왔어서.
진짜 미치겠다.
체리필터 30년 하면서 무슨 중경고등학교 선배 후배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중경고의 이효리 선배님, 윤은혜 선배님.
우와.
양파, 핀현주.
맞네. 되게 많이 다니셨다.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도 있어. 상순이 형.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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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진짜?
맞다, 맞다.
그러면은 부부가 그럼 중경고.
예.
대박이다.
예. 상순이 오빠한테 그 어쿠스틱 기타 많이 도움 받았어요. 예.
응?
진짜요?
비싼 기타 많이 갖고 계시니까 <laughs> 좀 이렇게.
왜 안 오세요?
갑자기 열심히 하네요.
네.
야! 나와 이제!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경고 2009년도 졸업생 이은재라고 합니다.
2009년도요?
네, 선배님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대박. 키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선배님들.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환영해요.
아우, 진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저는 대학 축제 한번 겹쳤었어가지고 실제로 뵀거든요, 그때 무대도.
야, 너 진짜 영광이었다.
그때 또 한 인사드리고 앨범도 드리고 했는데 지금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또 여기 작업실에 있는 게
좋다.
너무.
여기 월세인가요?
여기 완전 월세죠.
아, 진짜 인정.
안녕하세요.
아, 엠빵을 하시는 거구나. 사실 저희가 여기 찾아뵌 이유가 저희가 지금 저 낭만걸, 정열걸, 그리고 순정걸, 낭정순 밴드라고 낭만 고양이를 꼭 완창을 하고 싶은 그런 열망을 가지고 저희가 예, 그 결성을 했거든요, 지금.
아, 좋네요. 진짜 훌륭한 젊은이들.
예, 낭만 고양이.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포지션이 애매합니다.
왜 애매하죠?
예나랑 제가 베이스를 서로 하겠다고 약간 겹친 상태예요.
베이스를요?
특이하다. 베이스를 들고 싸운다는 게.
세상은 이렇게 변한 거야.
진짜 특이하다.
드럼도 저는 하고 싶었는데요. 저는 드럼이 하체에도 쓰는지 몰랐어요. 하체도 쓴다더라고요. 제가 사주상 하체가 좀 부실해가지고. 근데 너무 드럼은 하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하체가 부실해서 일단은 베이스로 겨뤄보고.
음악을 아는 거야, 이 친구들은. 베이스가 멋있다는 걸 아는 거지. 은비 씨는 뭐 선택했어요?
저는 일렉 기타요.
일렉 기타요?
아유.
저는 일렉 기타요.
일렉 기타요?
아유, 역시 역시. 뭐 알아, 뭐 알아, 뭐 알아, 뭐 알아.
세상을 몰라.
아니 잠깐 타임. 아니 잠깐 타임. 밴드의 꽃은 보컬인데.
맞네. 보컬이 없네, 보컬이.
아, 맞아요.
아니, 속지 마요. 베이스밖에 없어.
저희 딱 봤을 때 누가 더 베이스를 좀 잘 할 것 같은지 그냥 느낌만.
느낌만 봤을 땐 재재 씨가.
아, 진짜 미치겠다.
이것도 학연지연으로 가는 거예요?
야, 학연도 낭만이야.
학연이라도 있어요. 제가 먹고 삽니다.
저 일렉으로 바꿀래요. 나
일렉은 있잖아 지금. 포지션.
뭐가 중요해요? 베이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 손가락 힘이 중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줄을 눌러야 되니까 이 손가락 근력의 힘이 되게 중요해요.
아, 중요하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분 동안 이 깻잎을 한 장씩 떼서 제일 많이 뗀 사람이 승자입니다.
약간 좀 예나식으로 잡아도 될까요, 그럼?
예나식이 뭔데?
살짝 예나식으로 잡을게요.
젓가락질에 베이스 기본이 있는 사람이고 예나는 지금 기본이 안 돼 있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저는 중요한 건 결과라고 또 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위에 있는 게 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 단순히 스킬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고. 내가 깻잎 한두 번 먹어보냐?
아, 장난 아닌데.
오, 잘해, 잘해.
장난 아닌데.
아유.
잘 배웠어, 이 친구. 깻잎을 좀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뛰어봐요.
좋아하는 마음으로?
네.
아! 야, 다 튀기고 난리 났다. 야, 이거 이렇게.
아이고, 튀기고 난리가 났네.
여기 청소 때문에 사람 안 부른다 하셨는데 오늘 이후로 더 안 부르시겠네요.
야, 무슨.
이 카메라에 튀어도 돼요?
야, 무슨.
진짜 리얼하게 튀어. 빡 튀어.
뭐야, 다 됐어?
일부러 위로 싸가지고 되게 많아 보여.
그쵸? 근데 비슷해 보이는데요?
그래? 그러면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확인해 주세요.
네.
가겠습니다. 한 장, 한 장.
두 장이다.
두 장이에요. 잘 봐주세요.
야, 너 그거 못해.
하나만 더 줘보세요. 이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두 장, 네 장, 다섯 장.
세 장.
제게 뗐네?
그럼요.
9장.
아, 안 돼! 아, 안 돼!
10장.
10장.
11장.
알겠냐, 이 녀석아?
약국 가서 뽀로로 젓가락 사야지.
아, 지금 1대 0입니다.
보컬 지원자가 안 나서 그렇지 일단 여러분들은 노래를 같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멀티태스킹이 일단.
아, 나 멀티태스킹 약한데.
왼손으로는 숫자를 1부터 오른손으로는 알파벳을 A부터. <laughs>
B.
나 잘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
근데 경험상 약간 소문자가 약간 편하더라고요.
아, 해보셨구나. 소문자로 갑니다.
준비, 시작!
잠깐, 안 되는데?
지금 언니 드럼 치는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한 건가?
Q
야.
R
사람이 어떻게 돼?
띵띵땡!
자, 19S까지 했습니다.
네, 19S까지.
오, 진짜 잘한다.
야, 이거 진짜 힘들다. 이게 뭐야?
자, 그럼 예나 갈게요. 시작!
어?
A.
A?
B.
몸도 같이 움직이는.
얘는 드럼은 확실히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저랬어?
아니요.
내가 저랬어? 오.
몇 번까지 했지?
미안해, 나 진짜로 바보 같아. 내가 저랬어?
어? 오가 안 그려져! 오가 안 그려져! 와, 이거 진짜 은비 찬스.
네, 자, 은비 흑기사 가겠습니다. 시작.
말로 해요.
A, 1, 2.
잘한다.
역시 숫자 관련돼서 조금 강해.
그 시선이 진짜 좀
흑마법사 같아. 야, 유키스를 움직이던 그 할아버지 같아.
저 집중 상태.
와, 집중력 장난 아니다.
이거 어디까지 했어?
아니, 어딜 보는 거야? 나 너무 무서워. 어딜 봐. 아, 끝! 자, 어디까지 됐나요?
5까지밖에 못했어요. 5.
어? 숫자 몇 가지 했어?
숫자는 잊어먹었어요.
어? 뭐라고요?
숫자를 잊어버렸다고?
잊어버렸다고요?
근데 어쨌든 은비 찬스까지 썼지만 둘이 합해도 나한테까지 못 왔어.
와, 근데 진짜 잘한다.
너 지금 뺏길 위기야.
난 이거 할 수 있어요.
지금 2대 0이에요, 2대 0.
아, 마지막 게임 근데 남았다고 합니다, 선배님. 무슨 게임이죠?
이 락밴드 하려면은 이 기억력이 좋아야 된다고.
아, 네. 아, 왜요?
일단 확실한 건 가수는 곡이 많아질수록 예.
그쵸, 맞아. 프롬프터가 만약에 꺼져도 내가 가사를 다 외우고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해보시면 아는데 프롬프터가 있어도 바빠 죽겠는데 그게 안 보일 때도 많아요.
이번에 기억력 테스트입니다. 지금 여기서 암기할 시간 2분 드릴 거고요. 생일이랑 이름을 외운 다음에 이따 뒤집었을 때 생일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외워주세요. 자리는 바꿀 거예요.
아, 바꿀 거야?
네.
아, 나 자리로 외우는데?
와, 극악이다.
나 지금 다 외웠어.
와! 자리 바꿀 거예요, 언니?
어.
머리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
아, 요건 질 수 없지.
자, 4월 20일, 4월 20일, 4월 15일, 7월 10일, 1월 13일, 3월 10일, 8월 31일, 2월 21일, 9월 21일, 9월 21일, 8월 1일, 9월 27일, 7월 5일, 2월 5일, 7월 5일.
어.
와, 한 개 틀리고 다 맞췄어요.
아, 이것도 말이 잘못 나왔어. 21일을 2월로 말했어. 나 다시 섞어놔도 다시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나 너무 다음에 하기 싫어요.
나 이름을 안 바꿨어.
내가 왜 해야 돼? 약간 컴퓨터 AI랑 싸우는 기분인데 내가 이걸 이미 정해진 게임을 내가 왜 해야 돼?
아, 근데 이름이 써있네.
락은 도전 정신.
왜 해야 돼?
락은 도전 정신. 락은 도전 정신인 거지.
다 해봐. 뭐 다 섞어.
해도 돼.
예나! 9월 27일, 7월 5일,
유진 선배님이랑 효연 씨랑 생일이 똑같네요.
7월 5일, 7월 5일, 2월 5일,
오! 한줄 빙고.
8월 1일, 9월 21일, 8월 31일, 3월 10일,
본인 친구들이잖아.
오! 오! 오!
4, 4, 4, 4월 15일, 7월 10일.
좀 전이었는데, 좀 전이었는데.
제가 자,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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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진정해.
내가 4월이라고?
완전 할 수 있어. 4월 21일? 아, 20일이었어.
3월이었나 7월이었나? 30일이었나 13일이었던가?
지난주잖아, 지난주.
기억해. 방금 우리
은비 찬스!
은비 찬스!
1월 13일!
오! 야, 이 박빙이야. 박빙인 게 너무 열받아.
순정걸 만만하게 보지 마.
순정거리 솔로가 성공한 이유가 있어.
근데 이게 베이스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도움이 되냐고 물어보니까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는 좀 장난이었고.
네.
지금 어쨌든 게임.
왜 이렇게 장난이 잦으세요?
장난이었고 미안해요.
아니, 학연이 있지. 진짜 장난 고양이시네.
천재야. 아, 이건 진짜 장난이 아니라 재재 씨는 진짜 천재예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그럼 저희?
내가 연주하는 걸 한 번만 보면 똑같이 할 거야.
두 분 다 너무 너무 예, 기억력 너무 좋으셔.
예나 씨도 보면 어리숙한 것 같은데
너무 맞아, 어리숙한 것 같은데.
직접 이제 저희가 쳐보면서 하시는 것도 보고 저희 하시는 것도 보고 해서 저희가 직접 포지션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완전히 길냥이 무료 배급소잖아.
아니, 왜 선생님 아무것도 모르시는 표정이에요?
클래식한 음악이잖아. 뭐야, 잘해.
아, 다 같이 한번 해볼까?
나는 낭만 고양이.